네, 오늘은 상체 근육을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팔 분 근력 운동 준비해봤어요. 운동하는 동안 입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소리 내서 구령 맞춰주시고요. 저랑 눈 마주치고 같은 속도로 비슷한 모양 만들어준다는 생각하면서 차분하게 따라해보세요. 자, 먼저 가슴 펴고 손바닥이 정면을 바라보게 해준 다음 팔꿈치를 내 몸에 딱 붙여주세요. 그 다음 복부에 힘을 주고 팔꿈치를 접어 올렸다가 다시 버티듯이 내려주는 동작을 반복해 볼게요. 몸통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복부 힘 단단히 주시고요. 저랑 같은 속도 잘 맞춰주세요. 정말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양손을 십일자로 세워서 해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몸이 흔들리지 않게 복부 단단히 잡아주시고요. 제가 늘 배심으로 버티듯이 다리를 내려주세요 라고 항상 강조했던 것처럼 팔 운동도 똑같이 내릴 때는 알통 근육으로 버티며 부드럽게 내려주는 부분에 집중해보세요. 이번에는 손등이 정면을 바라보게 해서 허벅지 앞쪽에 가지런히 모아주시고요. 그대로 팔꿈치를 벌리면서 가슴 높이까지 손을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동작이 생소해서 처음에는 어깨에 새로운 자극이 느껴질 수 있어요. 혹시나 통증이 심하면 맨손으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복부 긴장. 자, 으쌰 하면서 어깨 위로 나란히 들어 올려 볼게요. 가슴은 당당하게 활짝 펴주시고요. 그 다음 한 손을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려주는 동작이에요. 복부 긴장하고 팔꿈치를 펴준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따라 해주시고요. 혹시나 너무 힘들면 맨손으로 하시거나 잠깐 쉬어주시면 됩니다. 이번 운동은 몸통 근육도 운동이 많이 되는 동작인데요. 배를 단단하게 만들어준 다음 대각선 위쪽으로 손을 뻗어주는 동작입니다. 높이는 얼굴 높이가 적당하고요. 어려우시거나 너무 힘드신 분들은 어깨 높이에 맞춰주셔도 좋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몸통 단단하게 배에 힘 주고 저랑 눈 마주치고 속도 맞춰보세요. 자, 이번에는 아령을 한 개만 들고 해볼게요. 양 옆을 잡아서 정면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머리 위로 뻗어주는 동작이에요. 이때 양 팔을 안쪽으로 서로 모아주는 힘을 주면서 동작을 따라하면 가슴 근육 운동이 많이 되는 동작이에요. 자, 이번에는 앞굽이 자세를 만든 다음 한 손은 무릎을 잡아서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아령을 든 쪽 팔꿈치를 내 몸에 딱 붙여준 다음 그대로 팔꿈치를 쭉 펴주는 동작이에요. 펴는 순간 바로 팔뚝 근육이 쥐어 짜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느낌에 집중하면서 해볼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혹시나 아령을 든 팔에 내 팔꿈치가 내 몸보다 더 뒤로 벗어날수록 어깨가 아플 수 있으니까요. 팔은 내 몸 옆에 딱 붙여놓고 해주세요.
이번에는 양손에 다시 아령을 들어주시고요. 몸통 최대한 덜 흔들리도록 복부 긴장하고 연속해서 팔꿈치를 접어주는 운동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입으로 소리내기, 복부 긴장. 정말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은 오늘 배운 내용들 응용 동작을 해볼 거예요. 가슴을 활짝 펴고 접고 벌리고 완세하고 내리고 모으고 내리기. 입으로 구령 맞추면서 집중해보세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접고 벌리고 완세하고 내리고 모으고 내리기. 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팔이 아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스트레칭 해볼게요. 먼저 손 좀 툴툴툴 털어주시고요. 그 다음은 손가락 당겨주기. 반대손도 당겨볼게요. 어깨하고 발목 열 번씩 돌려주시고요. 한쪽 팔을 가슴으로 당겨주면서 어깨 근육도 풀어줄게요. 자, 왠지 팔 떨어진다는 곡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운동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자, 걷기 홈트 하기 전에 먼저 이 상체 운동 해주고 걷기 운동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